네, 최진봉의 시사포커스 시작합니다. 오늘도 성공회대 신문방송학과 최진봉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의 지지율 역전에 지금 정치권은 들썩이고 있습니다.
예,
리얼미터 조사가 이제 어제 발표가 됐는데 민주당 33, 통합당 36, 그래서 한 3%포인트 정도 역전이 됐습니다.
예, 예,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정국 이후 3년 10개월 만에 이렇게 지지율 역전이 일어났는데 먼저 이 지지율 분석을 좀 해보고요.
예,
그다음에 민주당 쪽, 통합당 쪽 분위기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예, 예,
저는 교수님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우선 개인적으로 참 바람직한 현상이다.
예, 예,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예,
이게 좀 지지율도 엎치락 뒤치락 해야 양당이 다 좀 더 긴장하고 좀 뭐 발전적인 방향으로 이렇게 갈 수 있다.
예,
저는 이렇게 보는데 우리 교수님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뭐, 저도 동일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느 한 정당이 너무 앞서가게 되면, 이게 국민들이 볼 때 견제 심리가 작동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결국은.
아, 그러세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어떤 협력하고 양쪽의 날개가 있어야 사실은 잘 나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 이 얘기를 예.
한쪽 날개가 부러져 있으면 사실은 나르는 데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민주당 지지층에서는 이 얘기를 참 <laughs> 듣기 싫어하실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공정하게 가운데서 이렇게 보자면 그렇다는 거고.
예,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어제 오늘 계속해서 이 지지율 역전의 원인이 뭘까 계속해서 분석이 방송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 꼽힌 게 역시 부동산 문제예요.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지금 지지율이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는 게 부동산 이제 7월 10일 날 710 대책을 내고 그리고 나서 부동산 3법을 통과시키고 이런 과정이 쭉 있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근데 그 과정에서 부동산 정책의 일관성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충돌되는 부분이 있어요. 물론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부동산 정책이 저는 뭐 기본적으로 나쁜 정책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임차인들을 보호하고 가능한 한 임차인들이 집 걱정이 좀 벗어나게 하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아, 예. 그렇죠. 예.
그런데 그게 이제 결국 예를 들면 그 임대차 계약 기간을 2+2 해서 4년 동안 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보증금도 5% 이내에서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제한을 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이런 정책이 시행되다 보니까 지금 뭐 전세가 거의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새로 전세를 하는 분들은 금액을 올려서 지금 전세값이 엄청나게 뛰고 있는 상황이고, 월세로 전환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이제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이 실제 그 집을 필요하는 사람들에게는 상당히 부정적 이미지로 다가올 수 있다는 점.
아, 그렇죠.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처리되는 과정을 보면 물론 민주당은 통합당이 열심히 참여 안 했다고 하는 이유를 내세워서 얘기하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에 비춰진 모습을 보면 너무 독주한다 이런 모습이 보여진 부분이 있어요.
네. 아, 그 입법 과정에서, 예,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 이게 뭐 정당하다 하더라도 야당을 완전히 배제하고 여당이 이렇게 힘으로 밀어붙여서 하는 것이 국민들 볼 때는 좀 불안해 보일 수 있거든요.
음, 아, 빼놓을 수 없겠네요, 정말. 예.
예, 그 견제 심리가 작동할 수밖에 없어요.
아,
이러다가 정말 뭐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예를 들면 국민들 입장에 그럴 수 있잖아요.
예, 예,
뭔가 이게 너무 독주하는 거 아닌가, 일방적으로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힘을 좀 이쪽에 실어줘야 되겠구나 이런 작용도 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음, 아, 그렇네요, 정말.
예.
그러니까 그 입법 과정도, 부동산 관련 입법 과정도 그렇고, 저 원구성할 때도 그때도 조금 밀어붙이기.
네, 그랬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상임위원장 다 지금 민주당이 갖고 있는 이것도 국민들로서는 좀 견제 심리가 잘 작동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왜 관료들이나 왜 청와대 참모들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상황이죠. 예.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예, 맞습니다. 예.
이쪽도 뭐 여권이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또 국회의원들, 민주당 의원들도 마찬가지로 한 30% 안팎 다주택 보유자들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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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런 것도 좀 영향을 미쳤을 것 같고, 그리고 또 그 성추문, 뭐 박원순 시장이라든지 뭐 안희정부터 시작해서 오거돈이 이어지는 여권의 성추문, 이것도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예, 그렇죠. 영향을 미쳤죠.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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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리고 참 며칠 전에 그 부산시의회 그 의원도 민주당 의원도 또 성추행 사건이 있어서 일단은 제명을 시킨 이런 상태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런 게 쌓이고 쌓여서 이런 결과 지지율 역전이 왔다.
그럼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 예, 그렇게 볼 수 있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뭐 말씀을 해주셨지만 지지율이 이렇게 떨어지긴 했지만 방향은 맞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바른 정책이 늘 지지율이 높고 바르지 못한 정책은 지지율이 낮고 꼭 이런 건 아니다.
그건 아니죠.
그렇지만
예, 예,
어떻습니까? 그 부동산 정책 같은 경우에 저는 좀 이렇게 생각하는데 좀 더 개혁적으로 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
예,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다주택자들 집을 좀 더 내놓도록 좀 더 강화된 규제, 뭐 예를 뭐 종부세라든지 취득세 같은 경우 지금도 상당히 강화됐긴 했습니다만 또 뜯어보면 그렇지 않은 구석도 좀 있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다주택자들이 집을 내놓지 않을 수 없도록 하는, 그 정도 좀 더 강하게, 아니면 임대차 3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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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뭐 2 플러스 2 계약인데 이걸 한 번 더 해서 2 플러스 2 플러스 2 정도 하고, 아니면 뭐 새로운 계약 같은 데도 5% 상한제를 적용한다든지 좀 더 임차인을 좀 보호하는 그런 정책.
예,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걸 좀 아쉽게 보는 그런 시각도 좀 있지 않을까요?
예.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게 이게 왜냐하면 지지층, 지금 이 지지율 중에 지지층이 빠져나간 부분이 결국은 젊은 세대 30, 40대하고 호남 지역, 그러니까 전통적인 지지층이라고 볼 수 있는 지지 기반의 지지가 빠졌거든요.
예, 예.
그게 바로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과 연관돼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임대를 하신 분들, 물론 모든 임대업자들이 다 그렇다고 볼 수는 없지만 전반적으로 임대업자들은 대체로 보수적 성향을 보이고 있고 통합당 지지 쪽이 더 강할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지율은 그냥 변함이 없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이 지지율이 빠지면서 통합당으로 간 게 방금 이 얘기하신 그 부분과 연관돼 있다고 분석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30, 40대나 젊은 층, 그리고 여성, 그리고 호남 이쪽에 있는 지역 지지층이 일정 부분 좀 다른 쪽으로 옮겼다고 하면 좀 더 개혁적인 방향, 그러니까 개혁이 하긴 했는데 중간에서 멈춰버리니까 확실한 지지층을 끌어모으는데 또 한계를 보였다고 하는 비판에 직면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아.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예, 어차피 이쪽 그러니까 보수 진영이나 아니면 그 소위 기득권층이라고 하는 분들의 지지를 끌어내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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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죠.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예.
그건 일단 통합당 쪽으로 된 거고, 나머지 부분 중에 중도층이나 아니면 아직 확실하게 어느 지지가 정확하지 않은 분들, 중도에 있는 분들을 끌어오기 위해서는 좀 더 개혁적 방향으로 가는 것이 맞았지 않나 하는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갤럽 조사가 오늘 또 나온 게 그 차기 대권 주자 있잖아요.
예.
여기 이걸 또 발표를 했는데 이재명 19, 이낙연 17, 여기도 역전이 됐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이 여기 고스란히 좀 반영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는 좀 더 선명하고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제까지 경기도는 한번 지금 만지작되고 있는 거고, 기본소득 얘기도 그렇고 좀 더 확실하게 개혁 노선을 선명하게 내보이니까 이낙연 의원하고는 조금 더 차이점이 있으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차별화가 있죠.
예.
예, 맞습니다.
아이고, 그렇군요. 이재명 지사가 이거 역전을 하네요. 이야, 정말 참.
<laughs> 전, 아니, 뭐, 가능한 일이라고 저는 뭐 예상을 했고요.
예. 그렇죠. 예.
앞으로도 두 분의 격차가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돼요.
예.
절대, 그러니까 또 이제 물론 이 대표 선거에서 이낙연 이제 의원이 대표가 되면 컨벤션 효과가 있어 일정 부분 또 반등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계속 또 오르락 내리락. 예. 예.
그러나 차이가 크게 나진 않을 거다.
예, 예.
그래서 앞으로는 계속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가는 양상을 보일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네, 갤럽 조사 오늘 여기는 이제 리얼미터보다 항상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갤럽 조사에서는 민주당이 33, 통합당이 27 해서 그런데 상당히 많이 좁혀진 겁니다.
그렇죠. 예, 예.
항상 많이 날 때 2배 이상 이렇게 차이가 났었는데 6%포인트 정도밖에 갤럽 조사에서는 이렇게 차이가 나지 않았다는 거.
그럼요. 예전보다. 예, 예.
리얼미터 조사에서는 이제 역전이 됐다는 거고.
예.
뭐 간단히만 그 민주당 쪽 분위기하고 통합당 쪽 분위기 간단히 한 말씀만 좀 해주시겠어요?
예. 뭐 민주당 입장에서는 물론 뭐 이 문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전반적으로 가는 방향 맞다는 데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은 상당히 엄중하게 받아들이는 분위기예요.
네.
그러니까 전세가 계속 추세가 중요하잖아요. 이게 뭐 몇 퍼센트 차이라기보다 전반적으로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는 건 문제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럼요.
그래서 상당히 좀 중대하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 뭔가 이제 모멘텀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고 통합당은 상당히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 같아요.
예. 네.
물론 이제 반등한 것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하지만 이게 뭐 국민들의 물론 뭐 일부에서는 현명한 판단 이렇게 말씀을 하시긴 하지만 저는 이것도 언제든지 뒤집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너무 그 샴페인을 터트리거나 너무 이렇게 그 흥분하거나 좋아하거나 이런 분위기로 하면 안 되고 중요한 건 지금의 이 지지율의 차이가 본인들이 잘한 부분도 뭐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민주당이 여러 가지 실패한 부분 또 실책한 부분 이 부분이 작용했다는 것도 좀 기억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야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렇지 않아도 언론에서 그런 분석을 하더라고요. 이제 통합당의 이제 지지율 역전이 언더독 작전이 성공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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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언더독 작전이란 게 그러니까 뒤에서 좀 조용히 이렇게 따라가는 뭐 그런 작전 얘기하는 거죠.
예, 맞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혹시 이게 정치 용어 밴드웨건 효과 이거랑 좀 반대 상충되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상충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밴드웨건 효과 같은 경우는 막 앞서 시끌벅적하게 앞서 나가는 쪽으로 이제 지지율이 이제 몰려가는 거고, 언더독 작전이 그 반대되는 개념.
예, 그렇습니다. 쪽으로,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반대 개념이죠.
그러니까 통합당이 그동안에 뭐 막말 논란, 뭐 장외투쟁 이런 걸 이제 일체하지 않으면서 혹시 좀 약자 코스프레 하는 이것이 좀 <laughs> 먹히고 있다 이런 평가도 있어서, 그러니까 야당이 잘해서가 아니라 여당이 좀 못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그런 분석도 있다는 거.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런 부분도 있었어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앞으로 더 잘해야겠습니다. 예, 통합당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 그냥 일반 국민 입장에선 계속 엎치락 뒤치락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더 잘해야 예, <laughs>
<laughs> 자, 그나저나 어제 이제 미래통합당이 10대 정강정책을 발표했습니다. 그 정강정책 개정특위라고 해서 이제 김병민 위원장, 뭐 방송도 많이 하시는 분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얼굴도 많이 알려진 이분이 이제 위원장 맡아서 어제 오늘 계속해서 인터뷰를 하던데, 이게 저는 정강정책을 보고 이건 민주당에서도 이렇게 만약에 발표했어도 이거 너무 급진적, 너무 나아가는 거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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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아요.
뭐 이렇게 <laughs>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인데 하물며 통합당에서 발표한 겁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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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거 이 정도면 한 민주당과 정의당 그 정도 사이 아니냐 이렇게 <laughs> 볼 정도인데, 지금 딱 기억나는 게 10대 정강정책 중에서 일단 기본소득을 1호로 내세웠고, 기본소득이 있고 또 뭐 만 18세 피선거권, 예, 지금 뭐 25세입니다만 이걸 또 낮추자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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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뭐 국회의원 4연임 금지 뭐 이 정도 눈에 띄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예. 아, 저는 뭐 상당히 개혁적이에요. 저는 그 정책 자체를 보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정책이 이제 실제 그 통합당의 정책이 되려면 두 가지 관문을 더 거쳐야 되거든요.
네. 아, 두 가지 관문.
일단 의원총회를 거쳐야 되고 의원총회 끝나고 나면 중앙대의원들, 대의원 모임에서 이게 또 통과가 돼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통합당 대의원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분들 모임, 그러니까 두 가지 단계가 일단 남아있다는 점. 그러니까 그 정책위원회에서 만든 안이니까 그 안 자체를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그 안이 실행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민주당도 저는 이런 발표가 나왔을 때 우리 동의한다, 같이 해보자 이렇게 나오면 차라리 통합당이 더 움츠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또 비판할 필요 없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이번에 나온 정강정책들을 보면 기존의 통합당이나 지금 현재 통합당이 추진하는 정책과 상반되는 게 너무 많아요.
아.
예컨대.
그렇죠.
뭐 예를 들면 기본소득도 그렇게 계속 반대해 왔잖아요.
예.
한 번도 찬성한 적이 없었어요.
예. 예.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 입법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너무 정책들이 많다 보니까 실행 가능성은 사실 좀 낮아요. 이게 왜냐면 입법을 하려면 민주당이 동의 없이는 입법이 안 되잖아요, 지금.
음. 예.
근데 이번에 정강정책에 들어있는 내용들 보면 입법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야 되는 게 많이 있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그런 부분들을 민주당이 도리어 더 세게 나가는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어요. 그러니까 통합당의 주장, 지금 정강정책을 발표한 그 내용 자체는 긍정적으로 저는 평가하고 그게 반드시 실행됐으면 좋겠어요.
음. 예.
정말 그 당내 의원들이나 아니면 당내 반대 부딪히지 않고 그대로 실행되면 좋겠는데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추측해 보면, 예측해 보면 그게 다 될 가능성은 저는 좀 낮다고 봅니다.
음. 네. 음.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예.
당내 어떤 반대가 상당히 있을 것이다.
그럼요.
저는 이 정강정책 어제 보고요.
예.
혹시 이거 개인적인 질문인데 우리 저 교수님 김병민 위원장 좀 잘 아세요?
예. 예. 아, 잘 알죠.
아, <laughs>
방송을 여러 번 같이 했으니까 김병민 위원장 잘 압니다, 제가.
난 그래서 저희 교수님이 항상 이 방송에서 주장했던 내용들이 여기 지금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요.
그래, 들어가 있어요.
왜 교수님 같이 하신 거 아니에요, 혹시?
맞아요. 예. <laughs> 그건 아닌데, 저랑 같이
통합당 그 정당 소속 아니세요, 혹시?
아, 저는 아닙니다. <laughs> 무슨 말씀. <laughs> 저는 정당 가입을 안 했고요.
아, 안 하셨고.
김병민 위원장이죠.
예.
지금 현재 위원장이니까. 위원장은 아주 이제 저보다 나이가 이제 많이 어린데, 그래도 같이 방송하고 이러면서 또 다 상당히 합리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분이에요.
많이 어리죠. 예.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아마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많이 반영됐을 걸로 봅니다.
예.
그러니까 통합당이 개혁하고 변화하지 않으면 국민의 신뢰를 받기 어렵다는 부분이 어느 정도 저는 포함됐다고 보고요.
음, 네. 네.
그래서 막 우리가 얘기하는 막말하거나 아니면 너무 막 극우로 가는 그런 성향은 전혀 아니어서 그런 부분이 작용했다고.
음, 예.
뭐 김종인 위원장도 사실은 뭐 경제민주화를 포함해서 상당히 개혁적인 얘기들을 많이 해온 분 중에 한 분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 의견들이 아마 이렇게 묻어 있는 그런 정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발표는 위원회에서 했지만 이게 과연 이제 당내 의원들이 이걸 받아들이느냐 하는 문제는 또 다른 차원에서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예. 이게 다 받아들여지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시는 건 뭐 사실 말씀드린 대로 기본소득, 사연임 금지, 경제민주화, 뭐 정치개혁, 사법개혁, 남녀평등 이런 거 하여간 좋은 건 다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다 들어있어요.
예, 그래서 뭐 약자와의 동행 이런 거라서 정말 이 김종인 위원장의 평소에 그 의중이 많이 반영된 거 아니냐, 이렇게 분석을 하시는 거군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저도 참 보면서 오랜만에 그동안에 우리가 통합당을 좀 비판하는 게 뭐였냐면 너무 발목 잡기 반대만 해온다.
예. 네, 그렇죠.
정부 여당에 대해서. 아니 대안을 좀 내놓고 좋은 정책들 좀 내놔야 되는 거야. 그러면서 반대하면 국민들이 많이 동의를 할 텐데 반대만 해왔다.
네, 그렇죠. 예,
근데 이 정강 정책을 보니까 이제 나올 게 나왔구나.
예,
민주당이 정말 긴장해야 되겠다.
예.
이런 생각이 들고 이게 좀 다는 안 되더라도요.
그렇죠. 맞아요.
한 7, 80% 정도는 좀 반영이 꼭 좀 됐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입법화가 딱 돼서 예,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요. 아, 그럼요. 예, 예. 그동안 말씀하신 것처럼 민주당이 주장했던 내용과 맞는 부분도 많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정말 입법화 과정을 통해서 빨리빨리 처리하고 국민들이 박수 받을 수 있도록 협력하는 모습도 보여주면 통합당이나 민주당 동반 상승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요. 예. 그럼요.
그래서 정말 통하는 부분은 함께 힘을 합쳐서 빨리빨리 처리해 나가는 모습 보여줘야 한다고 봅니다.
예. 예. 뭐 기본소득, 경제민주화 이런 건 뭐 민주당에서 늘상 주장해왔던 거고 사연임 금지 같은 경우도 윤건영 의원 있잖아요.
그럼요. 아, 그럼요. 맞습니다.
이번에 초선된 청와대에 있었던 이분이 또 입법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그러니까 예. 이러다 우리 정치가요 세계 또 1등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이런 식으로 가다 <laughs> 우리 방역 세계 1등이잖아요 지금.
<laughs> 좀, <laughs> 그렇습니다.
이거 예.
지켜봐야 되긴 하지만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예. 어쨌든 요 며칠 사이 좀 밝은 미래를 좀 그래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예.
예, 오랜만에.
예.
<laughs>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라디오 오늘 잠시 후 2부에서 뵙겠습니다.